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벌써 경쟁전 매칭을 잡은 지 십 분이 지난 김재원은 오늘 무엇을 하는 걸까요? 바로 오버워치의 Easter egg 삐수빵슈. 여기에 오버워치 기사가 있다? 농담이고요. 오늘 할 것은 무엇이냐면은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세상에서 가장 귀여워하고 사랑스러워하고 오버워치의 공식 귀요미 마스코트이자 모두가 사랑하는 영웅, 바로 둠피스트가 음 너프당했어요. 눈물 칼칼. 그렇기 때문에 오늘 둠피스트가 너프당한 기념으로 경쟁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맵은 어디냐면 눈반이입니다. 눈반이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둠피 너프당했똥 뚜뽀뚜뽀. 아, 눈반이 이 맵 오랜만이네. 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둠피 너무 당했똥 뚜뽀뚜뽀. <laughs> 땀 두 개. 땀, 땀 흘리는 누구야? 위도우야? 일로와. 너프 당할만 했잖아. 뭐랬마? 너 위도우, 어? 땀을 흘려 감히 이 자식이! 짠! 하하. 네가 나의 적이었으면 죽었다는 거 알아둬라. 너프 당해도 별 다르게 없다고? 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뿌유. 오히려 상향을 시켜야지, 뿌유. 띠뽀띠뽀. 아, 둠피스트 너프 당한 기념으로 경쟁전하는 게 오늘 컨텐츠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바로 시작합니다. Let's go party tonight! 둠피스트 대충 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우클 시프트 이, 우클 시프트 이 반복해주시면 됩니다. 도망갔다가 빼고, 도망갔다 빼고. 아! 아, 내가 잘렸다 이거는. 와, 애들 에임 좋은 거 보소. 오케이, 일단 살아주고. 너프 당해 슬프다. 너프 안 당했으면 저거 잡을 수 있지 않았을까? 어, 시그마 자살했고. 아! 아, 한 명밖에 못 잡았어. 너프 당해서. 아, 슬프다. 아, 어, 뭐야 이게. 너프 당해서 너무 약하잖아 둠피스트. 하, 너무 약해 둠피스트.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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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너무 약하다. 너무 약해. 둠피 약해. 너무 약해. 일단 한번 밀었고. 오케이, 이렇게 하면은 살 수 있죠. 우클 시프트 이, 우클 시프트 이, 우클 시프트 이, 우클 시프트 이. 자, 그래서 이제 뒤돌아주고.
으 까비. 지금까지는 제가 장난을 하는 말이었는데 솔직하게 말할게요 여러분들. 너프 체감 안 돼요. <laughs> 어 대체 뭐가 뭐 무슨 너프 뭐가 체감이 되는지 모르겠네. 참고로 저는 여러분들 둠피스트 유저가 아니라서 둠피스트를 그렇게 잘하지 않아요. 내 생각에는 제프 카플란이 둠피스트 유저라는 게 학계의 정설. 원래 둠피스트 이, 지금 너프 당한 게 이거거든요. 이거 맞지? 시프트하고 좌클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늘어난 거죠 여러분들. 이게 원래 영 점 이 초였는데 테스트에선 영 점 오 초로 갔다가 그 다음에 다시 영 점 삼오 초? 영 점 삼오 초로 바뀌었다는데, 그러니까 이거야. 그러니까 상대를 확실하게 잡을 수 있는 거를 상대를 잡을 수 있을까로 바꿨다가 다시 상대를 잡을 수 있는 거로 바꿔놨어요. 그리고 어차피 둠피가 제일 역겨운 거 뭔 줄 알아? 이 우클이거든. 이 우클이 역겨운 거거든. 물론 왼쪽 시프트하고 좌클하는 것도 강하지만은 이 우클이 역겹다는 거. 하지만 이 우클은 그대로라는 거. 오케이, 개꿀. 어휴, 큰일 날 뻔했다. <laughs> 아, 까비 잡을 수 있었는데. <laughs> 오케이. 오케이, 좀 아우, 도망갈 거지롱. 일단 여기로 도망갑니다. 이 파멸의 이격도 역겹다는 점 기다렸다가 잡아주고 잡아주고 <laughs> 오케이, 여기서 또 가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때려주고. 아, 아쉽게도 죽었지만은 어, 상대 불타면서 끝났다는 점. 이게 둠피스트의 장점이지. 한 명은 잡고 간다는 거. 하지만 두 명은 잡았다는 거. 이성균은 도대체 뭐야? 아, 안녕하세요, 이성균입니다. <laughs> 비틀어 비틀어 짧게 버려. 뭐야 이거 머리카락! 뭐야 머리카락 징그러워요! <laughs> 머리카락 징그러워 뭐야? 둠피스트한테 죽은 루시우의 최후. 자, 여러분들 경쟁에서도 한번 써봤고요. 빠데에서도 한번 해보자. 지금 여러분들 놀랍게도 둠피 하자마자 이겼고. 둠피 역겹다고? 아, 우리 나, 나한테 말하는 줄 알았네. 괜히 찌릿찌릿 뜨끔하네. <laughs> 날아가는 거 봐. <laughs> 같은 팀 둠피한테 저러고 있는 거야? 우, <laughs> 뭐야. 같은 팀 둠피한테 저러고 있는데? 자, 아무튼 여러분들 전판에는 제가 경쟁전을 했는데 솔직히 잘하진 않았어요. 그렇게 잘하진 않았는데 어, 그래도 욕을 먹었습니다. 근데 이번 판은 한번 잘해서 욕을 먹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일단은 내가 알기로는 여기 갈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 아, 이렇게 해서 얘도 올라가야 되나? Hi! 이렇게 둠피 여기 넘어왔고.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잘 있어요.
지금이야! <laughs>
도망가, 도망가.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오케이, 밀었다. 야, 아니 이걸 좀. 아, 해킹 당했다. 어, 오케이, 잡았어. 근데 잡았어, 잡았어. 해킹 당해도 잡았어. 오케이, 피해주고. 와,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넘어가고. 어, 피해주고. 뭐야?
그대로 죽었어?
와, 이거 자리가 너무 세다. <laughs> 이런 패치가 필요하다고? 둠피스트 우크 실패하면 죽는 죽는 패치. 오케이. 어디로 갈까? 너도 정했어? 너도 정했어? 너도 정했고? 아, 지금 나름 잘 되고 있어? 야! 아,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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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laughs> 아니다, 아니다, 내가 내가 문 부시는 거 하려고 했는데 그대로 지나가 버렸네. 오케이 오케이. 나한테만 안 오면 돼, 나한테만. 오케이, 와, 좋다. 키야! 역시 자동차는 기아지. 이거 밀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나이스! 자, 이런 식으로 둠피스트 오늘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야, 오늘 여러분들 둠피스트 너프에 대해서 한번 너프 됐다고 해서 한번 해봤는데 좋습니다. 아직도 아직 잘 모르겠어. 나는 체감이 그렇게 안 돼요. 난 뭐 둠피를 그렇게 많이 하는 유저가 아니었으니까 그렇게 체감이 안 될 수도 있는데, 제가 내린 결론은 무엇이냐, 체감 많이 안 된다, 둠피 여전히 둠이다, 이런 느낌을 받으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둠피스트의 너프가 좋다면은 좋아요와 둠피스트의 버프를 해야 된다면 좋아요와 그냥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어머, 잔다. 하나, 둘, 셋. 파멸의 이격! <laughs>